안녕하십니까. 하늘공원 분재입니다. 하늘공원 분재. 오늘은 사십일 번부터 사십일 번부터 또 다시 잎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잎, 여기 잎이 이렇게 나와 있죠. 요거 요거는 작년에 자란 잎인데 요거는 지금 잘 안 자랐고, 요거는 올해 새순 자란 거, 요거는 작년, 작년 이파리, 그 다음에 요 안에 있는, 안에 있는 게 올해 다시 나온 새순입니다. 순인데 요거 지금 잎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올해, 올해 나온 새순만 남겨놓고 전부 이렇게 뽑아봤습니다. 예, 뽑아가지고 한번 잎 정리를 해보았고, 그 다음에 사십이 번, 사십이 번, 예, 이것도 밑에 있는 잎, 구잎이죠. 예, 이걸 한번 다 뽑아내고, 이거 지금 새순에서 이파리 기른 것들 그걸 한번 뽑아 가지고서 뽑아 가지고서 이런 잎들이 잎이 좀 충실하게 자랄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지금 미니 분재인데 너무 지금 잎이 커가지고 잎이 커가지고 잎을 지금 줄이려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너무 에, 안에가 복잡해져. 에, 지금 긴 잎부터 제거를, 이 안에 있는 에, 구잎이죠. 누런 것들. 아직 이거는 예, 햇술은 이 년, 이 년 차, 예, 햇술은 이 년 차인데 단엽은 올해 새순 자른 거는 올해 처음, 처음 해가지고 예, 이렇게 예, 순을 받아봤습니다. 순을 받아봤는데 아주 이렇게 여러 조를 순을 받아가지고 지금 이만큼 자랐는데, 이만큼 자랐는데 내년에, 내년에 한번 더 해야 되겠죠. 자, 올해까지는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 그래서 요거 잎을 예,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 가지고서 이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요거 순 정리는, 순 정리는 나중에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중간에 한번 잘랐는데 유월 달에 한번 잘라줬는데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예.
예슬입니다. 예슬. 잘 나왔죠? 예. 어, 사십사 번. 자, 사십사 번. 이야, 뭐, 이렇게 비실비실 해가지고, 요거는 또 일단 뽑겠습니다. 광합성을 잘 못할 것 같은데, 일단 이 잎이 너무 적어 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한번 키워보고. 사십오 번, 오늘, 오늘의 마지막, 오늘의 마지막 사십오 번. 자, 잎이 길은 거, 길은 거는 일단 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에 있는 거 약하기 때문에 요 나무를, 예, 줄기를 잡고서, 줄기를 잡고서 이거를 잎을 뽑아줘야 됩니다. 이게 너무 약하기 때문에 예, 줄기는 한 손으로 꼭 붙잡고 이렇게, 이렇게 뽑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또 다시 사십오 번이죠. 사십오 번, 사십일 번부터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사십이 번, 자, 사십삼 번, 꼬맹이, 음, 사십, 사십사 번, 예, 이렇게 마련해 봤습니다. 자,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이렇게. 자, 보이시나요? 예. 요런데 또 이거 저기 해가지고 지저분한 거 있기 때문에, 예, 지저분한 것도 정리를 하면서 잎, 잎 정리를, 예, 잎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것도 잘 안 들어가네요. 예. 이렇게. 자, 요거는 아주 여기 지금 잎이 조그맣게 지금, 예, 나오고 있는데, 요거는 한번 키워 가지고서 봄에, 봄에 다시 한번, 예, 자를 수 있으면은 그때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이렇게 해서 잎을, 예, 긴 잎, 잎을 정리를 하는 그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잎, 잎, 잎정리, 잎정리입니다. 예, 잘 했습니다. 하늘공원 분재를 사랑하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하늘공원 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